이제 눈으로 보여드리면은
음.
한 요 정도 양입니다.
음. 약간 붉은색이 날 정도로.
예, 예.
예.
요 정도 뿌려주신다고 하시면 되세요.
음.
이것도 물론 입맛에 조금 좀 모자라다 싶으면은, 예.
혹시 설탕이나 당 성분은 들어갔을까요?
아, 설탕이 좀 들어가 있어요.
어, 얼마나 들어가 있어요?
설, 왜냐면 서, 설탕으로 이렇게 약간 당을 이제 감칠맛을 좀 끌어냈기 때문에, 네.
올렸어요. 어, 어. 아, 그런, 어, 글루타민산 나트륨 같은 거를 안 넣으니까 약간은 넣어야지 이게 맛이, 감칠맛이 나는구나.
네, 뭐, 네, 당 맛을 좀 구-, 구현을 했고요.
음.
이렇게 그냥 뿌리시고,
아주 근데 이게 달지는 않더라고요.
어, 달진 않아요.
어.
달진 않아요. 근데 저희 김장, 뭐 김치 할 때도 설탕 막 넣잖아요.
네.
그러니까 집에서 김, 김치, 예, 김치 하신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세요.
김치 할 때 정도의 양이. 어. 소금이 들어있대요. 여기 소금 간 안 하냐고 물어보시는데.
아, 소금감 안 합니다.
소, 소금이 이 안에 천일염이 들어가 있답니다.
예.
어.
소금감 전혀 없이 그냥 이렇게 버무리시면 되고요.
음.